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십 대 대통령 허경영의 국민배당금이 나라 살린다. 박수. 어, 어, 여러분들은 어, 이런 국민배당금 이런 거 내 공약, 허경영의 공약이 지금 정치인들한테는 있습니까? 없어요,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은 에, 여러분이 잘 알지만은 어, 이승만 대통령 다음에 누구죠? 윤보선 대통령인데 윤보선 대통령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, 그 다음에 최규하 대통령, 전두환 대통령, 노태우 대통령, 김영삼 대통령, 김대중 대통령, 이 노무현 대통령, 이명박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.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뭐를 봐야 되냐면은 이 요 중간에 있는 누가 있죠? 요 윤보선 대통령 사이에 허정희가 있다고 그랬죠? 그 다음에 이 대통령에서 예언서에 나오지 않는 대통령이 있죠? 최규하, 윤보선 이런 거 안 나오죠? 예언서에 안 나와. 예언서에는 그냥 백이 화 삼 대락이다. 흰 배꽃이 삼 대 만에 떨어진다. 이승만이. 그 다음에 바로 누가 나와요? 박정희. 박씨라는 장군이 삼 대 만에 홍, 머리에 붉은 수건을 쓰고 죽는다. 이렇게 나오지, 그죠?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두환이 나와요. 다 이런 게 다 나와요. 청이남조유, 뭐 이제전전 도화지다. 이런 것이 다 나옵니다. 이제전전 도화지다. 이 노태우, 덕이 남원붕이다. 이렇게, 이렇게 다 나와요.
친구 덕분에 권력을 잡는죠. 이게 원숭이상인데 벗붕자, 친구의 도움으로 권력을 잡는다. 이 사람이 뭘 해요? 천 사람의 혼을 달래고 천 번의 불사를 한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광주 사태를 해결한다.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집권한 다음에는 천 사람의 혼을 달래고 천 번의 불사를 한다. 이게 광주 민심을 이 사람이 민주화를 해가지고 잠재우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김대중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야. 음. 만약 이 사람이 이걸 민주화를 안 했으면 김영삼, 김대중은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거예요. 음. 그래서 이분이 천혼, 천불을 했어. 뭐 그러니까 천 사람의 광주 사람들의 염원을 들어준 거야. 그래서 민주화를 다시 해가지고 헌법을 바꿔가지고 다시 김영삼, 노태우가, 김대중이가 나오게 돼. 그러니까 이 사람은 법인 남목피신이다. 교회 장로가 원숭이의 가죽을 뒤집어 쓴다. 노태우가 원숭이 상입니다. 에? 그러니까 원숭이의 가죽을 뒤집어 쓴 교회 장로인데 남쪽 사람인데 국회의원 출신이다. 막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뭐 김대중은, 김대중은 또 그 다음 되는 건데 이 사람은 십오 삼김이다. 음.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이게 예언이 돼 있는데 이번에 나오는 대통령 예언이 돼 있을까 없을까? 없어요. 바로 허경영으로 넘어가. 바로 이십 대 대통령으로 넘어가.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오냐면은 최규하나 이번에 나오는 대통령은 과도기야. 우리 대통령 십이월에 뽑아요. 그래 안 그래? 미국도 그래요. 우리하고 대통령 뽑는 날짜가 똑같아. 그래 안 그래? 십이월 십구일 날 뽑아가지고 이십일 날 발표하고 그리고 대통령을 그 다음에 이월 이십오일 날 청와대나 백악관으로 들어가는 거야. 근데 이 국제 우리나라가 이상스럽게 돼버린 거지. 그러니까 원래는 금년 십이월에 다시 대선을 해야 돼. 국회의원이 보궐이 되면 어떻게 해요? 잔여 임기 동안 또 뽑잖아. 그래도 기간 되면 다시 해야 해. 근데 이번에 이거는 오 년을 여러분은 간다고 볼 수 있지만 이거는 과도기가 될 확률이 윤보선 나와 안 나와요? 안 나와요? 최규하 안 나와요? 요번 대통령이 안 나온다는 말이야. 알겠죠? 음, 그래서 이렇게 안 나온 사람이 있을 때 그 뒤에 나오는 사람은 상당히 무서운 사람들이 나와. 그걸 알아야 돼요. 봐, 윤보선이가 안 나오니까 박정희 같은 사람 나와 안 나와요? 무서운 사람이 나와요. 자, 최규하가 안 나오니까 그 뒤에 청이 남종이 이재전전 도화지라. 이 사람이 이재전전 도화지다. 이재라는 게 뭐예요?
이재, 전전, 이거 입구자인데 입이 스무 개다 말이야. 열 개, 열 개. 맞아, 맞아. 입이 스무 개가 언론인 출신, 길도자가 붙은 사람이 허문도야. 맞아, 안 맞아요? 자기 아래 부하에서 거칠지자 권력을 잡는다. 어? 맞아, 맞아. 이게, 이게 누구요? 이게 전두환이야. 청이남조유 이재전전 도화지라. 아, 그러면 이 사람은 아주 말을 잘하고 잘하는 언론인 출신의 길도차가 붙은 허문도. 그 사람에서 권력을 잡아. 음. 물론 거기서 또 여기서 나온 허씨가 몇, 몇 명이 나오냐면 여기도 허씨가 나오는데 여기는 허씨가 세 명이 나와. 그 다음에 여기서는 허씨가 세 번째, 여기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나오는 허씨가 마지막 허씨야. 음, 오늘 마중 나온 사람들이지. 그 진짜 허씨가 이제 등장하면 우리나라가 국민들의 고민이 완전히 해결돼 버려. 되겠죠?
신과 함께 구독, 좋아요. 자, 에너지 보낼게요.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. Right now. 사랑합니다.